안녕하세요. 맛있는 성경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과 십오 장 내용을 가지고 바다가 순종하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기 새로운 시험, 바로의 추격이라고 제목을 써놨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유를 얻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민으로서 약속의 땅으로 이제 첫 발을 내디뎠죠. 하지만 새로운 시험, 바로가 추격을 합니다. 사 절을 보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추격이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든 이전 시간에 말한 것처럼 바로가 그렇게 완악하고 불신앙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 거죠. 어, 결국 그들은 다시금 욕심이 되살아나서 아, 저것들 이제 보내는 건 아깝다. 다시 이제 추격을 해서 어, 잡으려고 옵니다. 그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서 보면 어, 하나의 시련이고 굉장히 큰 연단이 되겠죠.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앞서 열 가지 재앙에서도 느꼈지만 이제 다시 그걸 깨닫지 못하고 어, 실수를 반복하고 불신앙에 젖는 것이 사람의 또한 본능이고 어, 죄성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금 보게 하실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예정된 추격입니다. 그 사 절에 이제 언급한 것을 한번 읽어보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이렇게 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정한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이 소용이 없는 사람들, 이렇게 적은 이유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은혜로 또한 그 열 가지 재앙 속에서 구별된 것을 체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적 가운데서 자유를 얻었는데 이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유는 어려움이 왔기 때문에. 이제 애굽이라는 그 큰 나라의 군대, 온 군대가 총출동해서 자기를 잡으려고 하는데 비무장인 상태의 사람들이 저항을 한번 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워서 이제 자신들이 봤던 하나님 망각하고 모세를 비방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노예근성, 앞서서 지난 시간에 이제 사백삼십 년 만에 출애굽한 노예들이었기 때문에 습관이나 그들이 가진 신앙의 수준은 낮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 낮은 자존감과 그 노예 근성 때문에 이제 모세를 비방하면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우리를 내버려 두라. 아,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 결국 내가 억압당하고 노동하고 남의 구속을 받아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자유민이 아니더라도 그냥 죽지는 않을 거 아니냐. 그리고 아무리 뭐 양식이 적을지라도 먹고 살 수는 있었지 않느냐 하면서 그 억압 속에서의 생활, 지금 잠시 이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그때의 나를 어, 생각하면서 자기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거기서 구원자로서 지도를 해준 모세를 원망하고 옛날을 그리워하는 이러한 노예 근성을 바라게 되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습도 우리의 연약함 중에 하나로 알고 끝까지 용인해 주시면서 그들이 돌아서기를 바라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이제 앞으로의 이들의 거취를 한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말씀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권면을 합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러니까 모세는 그런 원망에도 불구하고 어, 이전처럼 어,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오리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매달렸죠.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의 차이점이죠. 왜 모세가 리더로 세워졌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구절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일상에서 전쟁은 하나님의 몫이고, 이게 이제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오죠. 그리고 순종은 우리들의 몫이다. 이게 이제 십오 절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고난이 전쟁이라고 표할 수가 있죠. 절망적인 상황 아니면 실패의 상황들이 이 모든 것들, 가난의 상황도 어, 더불어 말할 수가 있겠죠. 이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옛사람의 모습은 그랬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예전에는 이랬으니까 하는 노예 근성이 바로 우리들의 세상에서의 삶의 근성하고 똑같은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 나서서 믿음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또한 언약하셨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이죠. 새 사람이 되었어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면 새 옷을 입고 또한 새로운 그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모세 때 그 애굽 군대가 추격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게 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몫이다. 모든 너희들의 어려움, 너희들의 수고, 근심, 걱정들 다 내게 맡겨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다 내게 맡기고 너희들을 내가 쉬게 하리라. 그리고 너희들이 져야 될 거는 가벼운 십자가. 즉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어, 감당해야 되는 어떤 인내, 죄에 대한 인내, 그리고 탐욕에 대한 인내, 불의에 대한 그것을 지향하는 인내, 이런 것들이 우리의 작은 십자가가 되겠죠. 대신 내가 다 져줄 테니까 너희들은 순종만 해라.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잖아요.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면, 내 말에 준행을 하면 내가 이러이러한 복을 줄 것이고, 너희가 내 말에 준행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이러이러한 어려움과 심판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약한 존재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지혜롭지 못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가 없을 때 성령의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약할 때 강하게 해주시고, 또한 필요할 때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모든 근원이 되는 시발점은 바로 순종이에요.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전쟁은, 삶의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고, 너희들은 내 말에 순종해서 앞으로 올곧게 나아가라. 실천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라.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순종은 우리의 몫이라고 했죠. 너는 십오 절에 보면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아멘. 바로 이것이죠. 즉 우리는 그럴 때가 있어요. 항상 기도, 기도만 하고 그냥 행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야고보서에서도 그 행함의 믿음을 강조를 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기도한 다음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요구하시는 것이 너희들은 지금 뭐하고 있느냐? 기도? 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어줬고 이전부터 내가 너희들을 보호하고 인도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면 이제 너희들은 믿음을 보여야 되지 않느냐? 순종해야 되지 않느냐? 지금 불평불만하지 말고 지금 여기서 어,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그게 아니라 지금은 나아갈 때다 하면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 그 방향으로 나아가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우리의 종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고 그냥 내버려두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준다. 이것은 착각인 거죠. 우리는 믿음의 기도와 함께 행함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즉 하나님께서는 제목처럼 바다를 순종하게 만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맡기고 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이십팔 절에 보면 여기서도 하나님의 구별된 구원의 역사가 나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 애굽 군대만이 전멸당하고 앞서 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걸어서 나갔다고 나와 있어요. 결국 그들이 그러한 여러 가지 기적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수준을 어, 보여주는 말씀이 삼십일 절에 나와 있죠. 그들이 보았으므로 믿었더라. 어디서 많이 본 내용이죠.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상에서 죽임당하고 이제 부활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 제자들이 믿지를 않는 거죠. 도마한테 이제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니까 그제서야 도마가 예수님인 줄 알죠. 너는 왜 보지 않고 믿을 수 없고 너는 보았으므로 믿느냐. 어, 우리들에게 어, 적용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보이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집착을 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서서히 줄어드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자긍심을 가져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지 않고 믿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복음을 듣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로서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도 대단한 믿음이죠.
우리가 앞으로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들로 말미암았다고 했죠. 우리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믿음으로 우리가 또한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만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홍해에 대한 논란이라고 했는데요. 그 어떤 사람들은 홍해가 바다, 홍해 바닷물이 아니라 그냥 갈대밭을 넘어서 그냥 왔다라고 아주 폄훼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근거가 뭐냐면 히브리어로 홍해를 얌수프라, 얌스프라고 하는데 그 뜻이 갈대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어, 히브리어로 갈대바다니까 이들은 갈대밭을 넘어왔구나라고 이제 그 근거를 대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홍해라는 곳이 세계에서 가장 염분이 높은 곳 중에 하나예요. 어, 가장 염분이 높은 곳은 바다 중에서 여러분들 사해 얘기하는데 거기는 바다가 아니라 그냥 호수죠. 그런데 바다로 칭하는 어, 곳 중에 그 아라비아 쪽이죠. 걸프만 그쪽. 그 아라비아의 그쪽이 어, 가장 높고 어, 거기와 더불어서 이 홍해가 염분이 어, 상당히 높다고 그래요. 어, 가장 높은 곳. 그렇기 때문에 이 염분 때문에도 그 어, 민물에서 자라나는 갈대가 어, 자라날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이 고대 사람들이 이름을 붙일 때 어떤 모양이나 색깔이나 여러 가지 형태를 보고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그들이 갈대바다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겠죠. 어, 하지만 진짜 갈대로서 어, 뭐 바다를 이루었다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도 그렇고 고대에도 그렇고 염분 농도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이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떤 주장은 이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주장인 거죠. 그냥 이름만 가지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 직역하는 게 있고 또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상징적인 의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징적인 의미들을 그대로 직역하다 보면 오해가 생기죠. 그 대부분이 어떤 예언서나 묵시록, 즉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그런 오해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왜곡된 해석이 나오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왜곡된 해석을 이용하는 게 이단들이 그것을 가지고 많이 해석을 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사람들에게 잘 먹혀 들어가는 이유가 나와 있거든요. 그대로 나와 있죠. 뭐 육육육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문자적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들이 주장하는 건 일 점 일 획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 변할 수도 없고 변모시켜서도 안 된다. 그 구, 구절을 가지고 또 주장을 하죠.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어, 문자적인 의미. 히브리어는 점으로 여러 가지 하나의 획 가지고 여러 가지 발음도 바뀌고 또한 어, 그 의미도 바뀌는 경우가 있죠. 그 점 하나 하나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인데 이것이 하나 없어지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일 점 일 획도 바뀌어서는 안 돼요. 또 하나의 의미는 하나님의 의미를 하나님의 뜻대로 해석해야지 인간의 뜻과 인간이 어떤 자신의 주장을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로 그 말씀을 행한 것이죠. 우리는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미까지도 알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되고 배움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홍해에 대한 논란 잠깐 언급해드렸고요. 이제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백성들이 이제 사막을 가는데 물이 없어요. 물이 없는데 마라라는 곳에 딱 갔더니 물을 발견했는데 쓴물인 거죠. 먹을 수 없는 어, 쓴물. 그래서 백성들이 또다시 원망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그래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이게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는 거죠. 너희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것은 다 이방인들이 하는 말이다. 거기서 이방인이라는 말은 어, 믿음이 없는 사람들, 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더 나아가면 아주 세속적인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나 그냥 걱정하는 거지 너희들이 왜 걱정을 하느냐 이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과 또한 앞서서 그 애굽 군대를 전멸시키는 모습을 본 백성들이 너무나 빨리 기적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다시금 원망을 합니다. 하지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차이가 있다고 했죠. 한 사람은 기도하고 모두는 원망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의 원망을 듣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한 사람의 중보기도를 듣고 그 믿음으로 그 가정을 살려주시고 그 교회 공동체를 살려주시고 나라를 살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그게 바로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이 말씀을 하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가난이든 고통이든 억울함이든 여러 가지 고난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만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이 힘들어함을 하나님도 느끼고 계시죠. 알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자녀라고 생각하신다면 빨리 어떻게 해결해 주셔야지. 그거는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이걸 겪어야 되는 것일 수도 있고 내 죄 때문에 일어, 일어난 어, 것이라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리고 내가 연단을 통해서 성장하는 과정이라면 또 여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문제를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이 두 가지 바퀴가 잘 돌아갈 때 앞으로 전진할 수 있고 또 다른 환경을 맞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걱정, 근심 하지 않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그렇게 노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늘 인식해야 돼요. 내 옆에 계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묵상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항상 내 안에서 떠나지 않을 때 성령님께서는 내 안에 항상 함께 내주하시고 그 성령의 능력이 있기에 나는 담대할 수 있고 나는 맡길 수 있고 나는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 한 가지 하겠습니다. 당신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모세처럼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어려움이 처했을 때 사람의 진면목을 알아볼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 그 고난의 삶을 허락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진면목을 확인하기 위해서라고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의 자리, 그 고난의 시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세상을 향해서 내딛고 있는 발걸음을 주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쓴물처럼 괴로운 삶의 자리를 단물처럼 평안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장 말씀을 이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출애굽기 십육 장, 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